안녕하세요. 이것은 레스큐 포스에 나오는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어쨌든 레스큐 포스에 나온다는 것만 알고 있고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뺐다. 여기다가 뭐 껴서 이렇게 돌리는 게 있는데요. 그걸 돌리면 알아서 이게 움직여요. 근데 그게 지금 다른 곳에 있기 때문에 지금 안 갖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것이 움직입니다. 잠시만요. 여기는 이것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제가 한번 물건을 집어보겠습니다. 이게 흘러내리네요. 됐습니다. 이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어? 됐습니다. 사인펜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제 이걸 다시 풀어주겠습니다. 그냥 뒤로 빼고요. 이것은 이것은 원래 여기에 이렇게 끼는 것입니다. 이게 원래 하나 크림이고요. 이것은 저번에 찍었던 그 로봇 합쳐지는 그 빨간 색깔 자동차의 뒷부분입니다. 원래 이게 하나입니다. 이것을 여기, 여기 보이는 이것이 원래 두 개 있어야 되는데 하나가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뒤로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이것을 이렇게 하면은 여기 있는 게 이렇게 딱 풀려서 이렇게 뒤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여기 보이는 이것을 뒤로 빼줍니다. 이렇게 빼주면 여기가 열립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것을 올려줍니다. 여기 바퀴가 있어서 잘 굴러갑니다. 여기 있는 이 부분과 여기 있는 이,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연결시켜 줍니다. 자, 연결이 되었습니다. 원래 처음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까 봤던 이것을 뒤로 빼서 이렇게 뒤로 빼서 여기 있는 곳에 넣어줍니다. 넣어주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껴집니다. 이 안에는 이 안엔 자동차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빼보겠습니다. 실수가 일어났는데 이게 자동차입니다. 이게 레스큐, 출동 레스큐 파이어에 나오는 첫 번째 자동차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자동차가 달려오면서 여기 있는 이 뒤로, 이 뒤로 자동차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이게 여기에 들어가서 문이 닫히면서 빼지고 닫히고 이게 이렇게 올려지고 이렇게 껴지는 겁니다. 제가 출동 레스큐 파이어를 많이 봤기 때문에 잘 압니다. 이제 제가 필살기를 일단 음부터 들, 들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필살기입니다. 이렇게 나갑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뒤로 빼서 이렇게 해서 화재, 이렇게 이렇게 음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어쩔 때는 이 자동차가 여기를 타고 올라와서 몬스터를 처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이 이 빨간 자동차의 특징입니다. 저는 이 빨간 자동차가 제일 좋습니다. 이제 제가 소개한 자동차들로 합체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것은 먼저 빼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인 이것을 떼어주시고 이것도 떼어주십니다. 이것은 레스큐, 출동 레스큐 파이어에 나오는 자동차들이 합체할 수 있는 구멍입니다. 근데 이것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물론 여기와 여기가 맞긴 맞는데 여기와 여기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흔들흔들 거립니다. 이것도 똑같이 반대편과 똑같이 껴줍니다. 그리고 아까 본 저번에 찍었던 로봇편에 나온 그 뒷자동차는 여기 있습니다. 이것을 껴줍니다. 이것은 내려줍니다. 이것은 필살기로도 될 수가 있고 자동차가 이 앞에 그 자동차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자동차와 그 자동차가 안 떨어지게 하는 능력도 있습니다. 이게 이게 티비에서 필살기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 자동차를 앞에다가 껴줍니다. 이것은 뒤에다가 꺼줌, 껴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기다가 껴주시면 됩니다. 자동차가 엄청 긴데요. 너무 길어서 한 번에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제 한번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문제는 이게 잘 안 빠진다는 거예요.
잘못하면 손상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잠시만요. 자동차가 거꾸로 뒤집히면 안 되니까 다시 넣겠습니다. 이것은 원래 자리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항상 합체를 해놔요. 그래서 얘네들은 항상 이렇게 둘이 붙어 다닙니다. 이것으로 출동 레스큐 포스 레스큐 출동 레스큐 파이어가 합, 자동차로 합체되는 것을 보여드리, 보여드렸습니다.